선생님들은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그 사람들은 그날의 시간을 이렇게 보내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기타를 쳤고, 누군가는 객석에 앉아서 박수를 쳤고, 누군가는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 머물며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이곳은 지방의 작은 공연장. 50대, 60대 기타 동호회 분들이 젊은 연주자들을 초청해서 연 음악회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관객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공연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솔직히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동호회 공연이라고 하면 어딘가 어색하고 서툰 연주부터 떠올리기 마련이니까요. 하지만 첫 곡이 시작되자마자 그런 생각은 금세 사라졌습니다. 연주는 생각보다 훌륭했어요. 이름 있는 음악가들 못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객석의 반응이 살아있었습니다. 솔로가 길어질 때마다 곳곳에서 박수가 터졌고 익숙한 멜로디가 나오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몸을 앞으로 뒤로 기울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박자를 손으로 타고 있었고 어떤 사람은 옆에 앉은 사람에게 이 부분 너무 좋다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연주자들이 무대를 내려오려고 하자 객석에서는 다시 큰 박수가 나왔습니다. 그 덕분에 앵콜곡이 두 곡이나 이어졌어요. 연주자 한 명이 이렇게 반응이 좋은 공연은 처음이라면서 무대 아래에 내려와서 좋아라 했습니다. 그렇게 예정된 공연은 끝났습니다. 보통이라면 여기서 사람들이 하나둘씩 자리를 뜰 텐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아무도 바로 일어나지 않았어요. 한 사람이 뒤쪽에 마련된 테이블 쪽으로 향했습니다. 두세 사람이 그곳으로 따라 나섰습니다. 사람들은 종이 접시를 들었고 음식을 담기 시작했어요. 떡볶이와 치킨, 직접 만들었다는 음식들이 한 사람 분량씩 담겨져서 사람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정해진 순서도 진행자도 주인공도 없었습니다. 각자 알아서 먹고 각자 알아서 이야기하고 아까 들은 음악에 대해 대화를 나누는 모습들이 이어졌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분에게 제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주 모이세요?
그분은 잠시 웃더니 이렇게 답했습니다. 매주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냥 나와요. 안 나오면 더 이상해요. 잠시 뒤 다른 분에게 물었습니다. 기타는 언제부터 치셨어요? 그분은 기타줄을 만지작거리면서 말했습니다. 퇴직하고 나서요. 집에만 있으니까 사람이 자꾸 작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잘 치려고 시작한 건 아니에요. 그냥 마음 붙일 때가 필요했죠. 그 말이 그 음악회를 가장 잘 설명해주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으려나요? 음식을 거의 먹고 난 뒤에 누군가는 기타 케이스를 열었고 누군가는 기타줄을 조율했습니다. 그리고는 자연스럽게 아까 젊은 연주자들이 섰던 무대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음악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연주는 완벽하지 않았어요. 중간에 멈추기도 했고 박자가 어긋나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웃음이 나왔고 누군가 한 소절을 마치면 자연스럽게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연주는 한 사람에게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돌아가면서 무대에 올랐습니다. 한 소절만 치고 내려오는 사람도 있었고 노래까지 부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장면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 사람들은 퇴직 후 시간을 이렇게 보내고 있구나. 잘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무언가를 증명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그냥 그날의 시간을 나만의 방식으로 쓰고 있구나. 공연이 끝난 뒤에 또 다른 분께 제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퇴직하고 뭐 하세요? 그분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냥 이거저거 해요. 뭐 아르바이트 하기도 하고 집에 있기도 하고 뭐 사실 딱 이거다라는 건 아직 없어요. 그리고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래도 여기 오는 날은 하루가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잠시 죄송하고 부끄럽게 생각되었습니다. 음악회를 들으면서 초반에 잠깐이나마 그곳에 계신 분들이 걱정이 없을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순간 언젠가 만났던 다른 한 분도 떠올랐습니다. 50대 후반의 그분은 퇴직 후에 재취업을 했지만 몇 달을 버티지 못하고 결국 그만두었습니다. 일이 힘들어서가 아니라 대체 내가 여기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건지 몰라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내내 도서관에 다녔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어렵게 들어간 직장 왜 그만두느냐며 핀잔을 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견디기 힘들었다면서 그 이후에도 삶에 대한 계획은 서지 않았지만 찾다 보면 만나지 않을까라는 희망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퇴직 이후의 삶에는 정답이 없다. 내가 쓴 답이 맞고 틀림에 대한 평가는 오로지 나만이 할 수 있다. 실제로 퇴직 후에는 사람들이 정말 다양하게 살아갑니다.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고 창업을 하고 심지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그 선택의 내용이 아니라 그 선택이 그 사람에게 맞느냐는 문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답이 현장일 수도 있고 사무실일 수도 있고 보셨던 것처럼 소소한 동호회 자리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찾아가는 여정 자체가 퇴직 후의 삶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앞이 안 보여서 가끔은 초조하고 불안해지지만 언젠가는 나에게 맞는 진짜 내 길을 찾고 또 그 길이 열릴 거라는 소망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이 길. 부디 그 가운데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지난 시대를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고 싶어 하는 이 시대의 퇴직자들입니다. 건강하세요. 모쪼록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